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정말 스케일이 남다릅니다. 물류창고부터 공장 운영까지 모두 가능한 대형 공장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금비부동산 김윤호 공인중개사입니다. 이번 매물은 포천시 가산면에 위치한 공장 및 창고입니다. 도로 접근성 좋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물류 동선과 차량 진입이 용이한 입지를 자랑합니다. 본건물 55평짜리 6동, 가설 건축물 약 150평, 사무실 30평짜리 별도 건물 1동까지 운용공간, 사무공간, 보관공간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습니다. 현재는 물류창고로 사용 중이지만 넓은 구조 덕분에 제조공장, 창고형 생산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변경 가능합니다. 그럼 평수 및 내부 사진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구는 가설로 들어가 본건물로 이어진 구조입니다. 폭이 넓고 길다란 직사각형 구조로 개방감이 돋보입니다. 본건물 내부 모습들입니다. 총 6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본건물과 가설 간의 행거도어를 설치하여 지게차 이동에 용이한 구조입니다. 6m 도로폭에 접해 있고 진입로도 넓어서 40피트 츄레라 진출입까지도 가능합니다. 2차선 도로변에서 단 1분 거리, 접근성이 상당히 우수한 위치입니다.